안녕하세요. 경매마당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2019 타경 6911 대구 신암동에 소재하는 신암 건영캐스빌 아파트입니다. 신암 건영 캐스빌은 현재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금액인 1억 9,740만원으로 최저가가 설정되어 있으며 매각기일은 2020년 4월 24일입니다. 신암 건영 캐스빌의 단지 정보를 살펴보면 단지 내 총 동수는 11동이며 총 세대수는 748세대인데요. 전체 15층 건물이며 본 물건은 가장 꼭대기층인 15층입니다. 내부 구조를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전용 면적은 83.72제곱미터 정도로 평수로 환산하면 약 25.3평이고 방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건 주변의 교통은 대구 1호선 신천역과 동대구역이 본건으로부터 각각 353m, 802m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대구 초등학교와 동신초등학교가 아파트 가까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등기부 등본의 권리 종류가 많아 복잡하게 보이지만 본 물건이 매각이 된다면 등기부 등본상에 있는 모든 권리는 소멸하여 권리상 하자가 없는 물건입니다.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서 상 본 물건에는 현재 거주 중인 임차인이 없기 때문에 매수인이 따로 인수해야 하는 금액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자료에 의하면 본 물건과 면적이 일치하는 계약의 최근 3개월 평균가는 3억 400만원으로 본 물건이 이보다 약 1억 원 정도 저렴하게 최저가가 설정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 물건의 경매는 대구지방법원 본원에서 진행되며 매각기일은 2020년 4월 24일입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경매마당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